이번은 일론 머스크와 푸틴. 일론 머스크 저기 뭐야 화성 간다고 그 여러분들 그 우주선 타고 가면 안 돼요. 거기 가면 아이큐 이백오십, 삼백짜리들하고요. 음, 파충류 인간들인데 모르겠어요. 이제 인간 육신 입으면 사실 또 인간이 되는 거죠, 영혼들이. 음. 당신은 보통 한국인이 평균이 백육이잖아요, 아이큐가. 아, 지구 어, 사십오 밑에가 다 아이큐 백 이하인 건 아시죠? 백육이면 한국인 엄청 똑똑한 거예요. 근데 그 일론 머스크한테 속아서 넘어가면, 화성 가면 당신은 백육으로 이백오십 못 이겨요. 그래서 따라가지 마세요. 음. 예전엔 그런 아이큐를 가졌었는데 모르겠어요. 요번 그 이주하게 되면 아이큐를 또 얼마나 줄지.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건데, 그 푸틴하고 손잡아 가지고요, 그 시베리아 있죠, 시베리아. 거기 땅 개발하면 돼요. 그 당신네 집도 싸질 거고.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화성은 가지 마세요. 예, 이상입니다.